안녕하세요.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UI 플랫폼 팀에서 연구원을 맡고 있는 장유리입니다. 전에 이제 품질관리 직종으로 하면서 소프트웨어 테스트라는 직종을 하게 됐는데, 그러면서 개발자분들이랑 많이 협업을 하다 보니까 개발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, 그 회사가 이제 좀 코로나 영향으로 악화돼서 퇴사하게 되면서 길을 전향하고자 이직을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개발자의 길로 들어서게 됐습니다. 개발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독학으로 준비를 했다가 유튜브 강의라든가 그런 것을 봤을 때 전혀 이해가 가지 않아가지고 교육원 쪽으로 알아보고 국비 지원 교육을 알아보다가 인천에 있는 한 인천일보 아카데미라는 교육원에서 개발자 풀 스택 과정을 수료했었고, 수료한 뒤에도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자바스크립트랑 HTML, CSS 부분 앞단 frontend 쪽 위주로 많이 공부를 했었어요. 조언이라고 하면은 사실상 개발자의 길을 처음 들어서게 되면은 제일 먼저 생각드는 거는 이걸 할 수 있나 싶은 것도 있고요. 되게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엄청 많이 찾아와요. 아무래도 모르는 길이고 내가 정말 이걸 할 수 있나 싶은 것도 있고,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서는 나보다 잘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격차들을 겪다 보니까 이제 나는 이 길이 아닌가 보다라는 포기하는 순간이 진짜 한 10번도 넘게 찾아오거든요. 근데 일단 그 시기만 견디고 나면 현업을 했을 때도 한 번 더 오긴 하지만 그 포기만 안 하면은 솔직히 성장하는 건 보이고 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포기만 안 하라는 조언을 하고 싶어요. 개발을 딥하게 들어갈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제 성장하고 싶으면 어떻게든 무한히 성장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간단한 업무들 위주로 작업 배정을 받았었는데요. 그 중에 이제 지라라고 해서 그쪽 이슈가 올라오는 건들이 있는데, 지라 이슈를 처음에 이제 웹 엔진을 잘 모르는 상태지만 그걸 한번 해보라고 말씀하셔서 했을 때 그 이슈를 확인하고 실제 저희 회사 코드를 보면서 그걸 수정해서 해결했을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저희가 이제 AI 쪽으로 해서 전체 직원 교육을 한다고 공고가 나왔었는데요. 그 부분이 제일 기대가 되긴 해요. 아무래도 AI 같은 경우는 워낙 방대하고 자연어 처리라든가 그런 부분이 어려울 것 같은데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그걸 배울 수 있다는 자체가 많이 기대돼요. 저희 팀은 되게 많이 조용한 편이에요. 팀장님 같은 경우는 일을 분배할 때 잘 분배를 해주시는 경우가 많고 시니어 개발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차근차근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해결책이라든가 힌트를 제시해서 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솔직히 저는 팀 분위기라든가 그런 저희 팀이 매우 마음에 들고요. 제가 물어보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초보적인 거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그 부분에 대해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제가 처음 이 회사 면접을 봤을 때 김웅래 상무님께서 면접을 참관하셨었거든요. 그 상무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우리는 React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만드는 회사라고 말씀을 해주셨었어요. 그런 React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면 이 회사에 들어온다면 정말 적합한 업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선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 30주년, 40주년 매해 쭉쭉 성장해 나가는 인스웨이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